안녕하세요. 더 의미 있는 삶을 위해 세상의 다양한 지혜들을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살다 보면 참 이상하게도 기억에 오래 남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잠깐 스쳐 지나갔을 뿐인데 마음속에 오래 남는 사람, 짧은 대화 한마디가 오랫동안 여운이 되는 사람. 그들이 내 인생에 나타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아마 그건 우연이 아니었을 겁니다. 우리가 만난 모든 사람, 모든 순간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릴 땐 그런 걸 잘 몰랐습니다. 그저 만나면 반갑고 헤어지면 슬펐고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왜 그렇게 복잡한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닫게 됩니다. 세상에는 우연한 만남이란 없다는 것을요. 어떤 사람은 나를 웃게 해주기 위해 오고 어떤 사람은 나를 울리기 위해 옵니다. 누군가는 내게 사랑을 가르치고 누군가는 이별을 통해 놓아주는 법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인연은 결국 나를 조금씩 더 깊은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연기라고 부릅니다. 모든 것은 인연으로 인해 생겨나고 인연으로 인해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이 세상에는 홀로 존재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늘의 구름도 나무의 잎도 그 존재 뒤에는 무수한 조건과 관계가 얽혀 있습니다. 우리가 마시는 한 모금의 물도 그 물이 내 앞에 오기까지 셀 수 없는 인연이 있지요. 비가 되어 떨어지고 땅을 적시고 강이 되어 흐르고 누군가의 손을 거쳐 내 잔에 담깁니다. 그리고 그 물 한 모금이 내 몸을 적시고 생명을 이어줍니다. 이것이 바로 연기의 이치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같습니다. 지금의 나는 수많은 만남과 인연의 결과입니다. 부모님, 스승, 친구, 연인, 동료, 그리고 스쳐 지나간 수많은 얼굴들까지 그 모든 사람이 지금의 나를 만들어 온 하나의 연결고리입니다. 어떤 인연은 따뜻하고 포근합니다. 함께 웃고 함께 울며 서로를 지탱해주는 그런 관계. 그런 인연은 우리의 삶에 햇살처럼 스며듭니다. 그러나 모든 인연이 그렇게 부드럽지만은 않습니다. 어떤 만남은 거칠고 아프고 상처를 남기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는 때로 이렇게 말합니다. 차라리 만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그 만남조차도 내 삶의 일부였다는 것을.
그 고통의 인연 덕분에 내가 조금 더 단단해졌고 누군가의 아픔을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겼다는 것을. 그때는 몰랐지만 그 모든 상처가 나를 성장시킨 선물이었음을. 삶의 모든 만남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의미는 즉시 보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좋은 사람을 만났을 때보다 힘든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이유를 찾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인연의 시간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을 만큼 정교하게 흘러갑니다. 그 시기에 그 장소에서 그 마음으로 만났다는 것 자체가 이미 하나의 필연인 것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연기는 단순한 철학이 아닙니다. 그건 삶을 바라보는 새로운 눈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고 모든 만남은 서로에게 작용하며 그 인연 속에서 우리는 배우고 변하고 완성되어 갑니다. 누군가는 나에게 참는 법을 가르치기 위해 찾아오고 누군가는 용서를 배우게 하기 위해 다가옵니다. 또 누군가는 내 안에 있는 진짜 나를 마주하게 합니다. 그 사람을 통해 나는 나를 알게 되고 그 사람을 떠나보내며 놓아줌을 배웁니다. 인연은 교사와 같습니다. 그 사람의 성격, 말투, 행동, 그 모든 것이 나를 비추는 거울이 되지요. 그 거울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봅니다. 그리고 조금씩 깨닫습니다. 이 사람이 내 인생에 온 이유는 나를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구나. 세상을 살다 보면 우연처럼 느껴지는 만남이 있습니다. 카페에서 우연히 마주친 사람, 온라인에서 스쳐간 한마디의 댓글, 혹은 버스 옆자리에서 잠시 대화를 나눈 낯선 사람. 그 순간에는 아무 의미 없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인연이 내 삶을 바꾸기도 합니다. 때로는 한 문장, 한 시선, 한 미소가 우리를 다시 일어서게 만듭니다. 그렇게 모든 만남은 크든 작든 우리 안에 흔적을 남기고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 흔적들이 모여 지금의 나가 된 것입니다. 인연이 있다는 건 결국 나 혼자 살아가는 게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이 세상은 거대한 인연의 그물망 속에서 함께 숨쉬고 있습니다. 하나의 나무가 자라기 위해선 땅과 물, 햇빛과 바람이 필요하듯 나의 삶도 수많은 인연의 손길 속에서 자라납니다. 그걸 알게 되면 마음이 조금 부드러워집니다. 타인을 미워하기보다 이해하게 되고 원망하기보다 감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 또한 나를 완성시키는 인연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언젠가 깨닫게 됩니다. 모든 만남은 영원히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스쳐가는 잠시의 빛이라는 것을요. 그 빛이 내 인생의 한순간을 환하게 비춰주고 그 다음 사람에게로 이어지며 세상은 계속해서 연결됩니다. 그래서 이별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만남이 있으면 이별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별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인연의 시작입니다. 떠난 인연의 자리엔 또 다른 인연이 피어나고 그 인연이 또 다른 깨달음을 데려옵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그중 어떤 이는 오래 함께하고 어떤 이는 아주 짧게 머무릅니다. 그러나 길이의 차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짧은 인연이 더 큰 울림을 주기도 하니까요. 중요한 건 그 만남 속에서 무엇을 배우느냐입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떤 감정을 남겼든 그건 분명히 나를 변화시켰을 것입니다. 기쁨이든 슬픔이든 그것은 다 삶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를 읽을 줄 알게 되면 우리는 삶을 조금 더 따뜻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나간 인연들을 떠올려 봅시다. 그때는 미워했고 원망했지만 지금은 그 모든 일이 결국 나를 여기까지 데려왔음을 알게 됩니다. 누군가의 한마디가 나를 깨우고 누군가의 냉정함이 나를 성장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인연 덕분에 지금의 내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사람을 쉽게 판단하지 않게 됩니다. 좋은 인연, 나쁜 인연, 마이너스 그런 구분이 사라집니다. 모든 인연이 결국 내 삶의 일부였고 모두가 나를 완성시킨 스승이었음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듣고 있는 이 이야기조차도 하나의 인연일지도 모릅니다. 이 말을 통해 당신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가벼워진다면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서로의 삶에 작은 흔적을 남긴 것입니다. 삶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보이지 않는 인연의 실이 서로를 묶고 그 실들이 모여 한 폭의 인생 그림을 만들어갑니다. 그 그림에는 웃음과 눈물, 사랑과 상처가 함께 섞여 있습니다. 그 모든 색이 어우러져 하나의 완전한 인생이 됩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겪고 있는 인연의 의미가 당장은 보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언젠가 당신이 조금 더 자라고 마음이 깊어졌을 때, 그때 비로소 알게 될 것입니다. 아, 그래서 그 사람이 내 인생에 왔구나. 그래서 그 일이 일어났던 거였구나. 그때 우리는 미소 지을 수 있을 겁니다. 모든 만남이 결국 나를 빛나게 만들기 위한 여정이었다는 걸 알게 되니까요. 삶은 만남이고 인생은 인연입니다. 누군가를 만나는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서로의 삶이 서로를 비춰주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그 거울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보고 세상을 배웁니다. 그래서 모든 인연은 아름답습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도, 이미 내 곁을 떠난 사람도, 그 모두가 나를 성장시키기 위해 찾아온 선물입니다. 이 세상에 홀로 피어나는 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으로 피어나고 인연으로 쓰러집니다. 그리고 그 인연이 남긴 향기는 오랫동안 마음속에 머뭅니다.